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구독과 좋아요를 사랑하는 자경티비입니다. 오늘 지민영화랑 온라인 수호박 복수를 해볼 건데요. 어, 허팝입니다도 있어요. 한번 찾아보세요. 허팝입니다. 찾았어요? 저도 찾았답니다. 민주형 왜 돌아다니죠? <laughs>
아, 죽었어. 잠깐만, 죽었어.
와, 민주, 민주 바닐라 이상해요. 뭔 줄 알아요? 가만히 있어요. 보여요? 얘 술래인데? 술래 시작한다. 자, 가보세요.
알아요. 오늘 여성의 술래는 이렇게
허팝님 저거, 저거 허팝님 아닌 것 같은데?
못 맞춰.
아, 저 사 층이네요.
네, 사층이에요, 사층.
허팝님 저거 사 층이에요. 아, 여러분 저런 거에 속으면 안 돼요. 사 층 범죄입니다, 범죄.
범죄하고? 나 탈출해버렸는데.
근데 범죄 맞아요. 네?
나 천무지 진짜. 아, 아, 아.
왜요?
생무징이었는데 다쳤어. 생무징이었는데 다쳤어.
오, 지금 꽃님 머시 머시기 꽃님 물음, 물음표 물음표 꽃님 꽃님 물음표 물음표님이 지금 살고 계세요. 이거 화분인데 어떻게 못 찾죠 이거? 삼십 초 남았어요. 이때 마구마구 때릴 수 있어요. <coughs>
음,
이럴 땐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. 저희가 지금 같은 방이기 때문에 음, 음, 잘 되겠죠? 그 허팝님 나가셨는데요? 안 그래요? 사 층이라고 나가셨어요.
운동팀이,
숨는 팀이면 봐도 되고 따로따로면 안 봐, 안 봐야 돼요. 일단 그건 말해줘야 돼요. 숨는 팀, 잡는 팀, 술래 그런 거 말해줘야 돼요.
음, 음. 음.
어, 던전이에요, 저도.
던전.
던전. 예.
던전이고요.
아싸, 숨는 팀!
네. 아싸.
왜요?
운동팀.
어? 어디 갔지? 숨는 팀 아니지 않아요?
맞아요.
지금 어디 계세요?
그죠? 점프 점프.
어, 어, 여기 있다. 아, 점프, 점프.
너 얼굴.
아, 아.
어, 왜 저 헬멧, 잠깐, 저 숨어야 돼요. 저는 왠지 여기, 여기 숨으면 딱 될 것 같아요. 술래들이 잘 찾겠네. 이렇게. 와, 이거는 못 찾지 않을까요?
저도 이거 못 찾을 것 같은데.
와, 이건 솔직히 이건, 뭐?
저거 보이는 거야.
이거 볼, 아, 이거 뭐,
시작부터
시작부터 느낌이 오기 시작하는데, 잘 알겠죠? 어, 못 찾는데요? 뭐야, 저 사람 움직이고 있어요, 커튼. <laughs> 움직이다 죽었어요.
와, 뭐 지나쳤어.
아니, 저 봐봐요. 저 이걸 찾, 찾을 수 있겠어요? 음. <laughs> 아니, 솔직히 이거 그림을 딱 봐도 모르지 않을까요?
이거 뭐지, 나?
<laughs> 와, 꽃님께서.
이거 내가 왔는데?
어? 아무것도 아니네요.
아, 아. 야,
어, 저도 잡혔어요. 아.
안 돼.
안 돼. 안 돼. No, no. 다른 사람들 어디 숨었는지 볼까요?
안 사람이 어디?
저 다른 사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설마 다 죽었어요? 아니, 사람이 안 보여요. 살아있는 사람. 커튼도 안 보여요. 어? 아, 여인,
오, 야, 이거.
왜요?
찾은 것 같은데요?
어? 와, 이, 요걸 못 찾으면 바보죠. <laughs> 여기 보물상자 있었어.
오, 사물 한 명 남았어요.
어?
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사물 아닐까요?
와, 이거 발통이네요.
어, 뭐야, 몰라.
삼십일은 물랑이에요, 물.
이거 어떻게.
에이씨. 와, 술래 잘하네요.
아, 이거는 너무 잘하네요, 술래가.
아, 이거는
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라 술래가 잘하는 것 같아요.
저희는 레벨 낮아서 그래. 오늘 깔았습니다. 지금 일곱 시고요.
와, 여기 숨을 곳 많을까요?
어, 저기, 저는 여기서 이기, 이겨 본 적이 없는데, 잘할 수 있겠죠? 어, 저 숨는 팀.
바로 숨으세요.
우리 같이 숨을래요? 아, 어, 가, 오, 똑같아요.
우리 뭉쳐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어디 갈까요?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. 저는 여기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아니에요.
딸래요? 어.
아니, 벌써 한다고요? 아, 여기, 여기요. 여기. 여기 티나기 때문에 이렇게. 여기 많이 모였어요.
저 붙어있는 거 못
음.
와, 술래가, 어, 바본가요? 아, 와, 사람 한 명 벌써 찾았어요. 와, 꼼조림. 와, 꼬끔도령. 저 지금 아직도 살아있어요. 어디 계세요? 와, 이건 술, 잠깐, 잠깐만요.
이쪽으로.
아, 이거 안 왔으면 될 수도 있어요. 와.
술래 있을 때 여기 튀어가지고 여기 숨어 있을까요?
와, 저 죽으면 안 돼요. 아, 사람이 한 명씩 다 죽어가요. 아. <laughs> 에이씨, 환율이 뭡니까? 와, 근데 이거, 이거 찾아, 찾겠는데요, 이거? 어떡하지?
이거 어떻게 찾아요?
아이씨, 저건 고수들이 하는 거죠. 어, 어. <laughs> 저 살고 있어요, 지금. 저 지금 살고 있어요, 진짜. 와, 이거 알 것 같은데 몰라요, 애들이.
아, 그냥 여기 튀어서 갑시다. 살짝 튀어가지고.
아, 그러면 여기!
아, 튀어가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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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한 바퀴 돌아준 뒤에, 이렇게 또 한 바퀴 돌아준 뒤에, 다음에 가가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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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, 여기서, 바로 이쪽 간 다음에, 이쪽으로 간 다음에, 이렇게 간 다음에, 이렇게 간 다음에, 옆에 가서, 여기서 숨어줄 거예요.
아, 잠깐만요. 저 잡힐 것 같아요. 아, 이 분 남았는데. 와, 근데 저 못 찾아요, 이거. 봐봐요. 아니, 저 아직도 안 죽었어요. 찾아보세요.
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.
네.
음, 음, 음.
알고, 알겠어요?
영상인데. 없어요.
네? 저 숨었는데. 어. 저 거기랑 아주 가까웠어요. 봐봐요. 여기, 여기, 여기 와봐요, 여기. 이 집. 어, 어, 맞네요. <laughs> 어, 잘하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어, 음, 뭐냐, 오 초 남으면 뛰어, 뛰어.
사물 지금 네 명 남았어요.
오케이?
근데 죽으면 어떡해요?
아, 절대 안 죽어. 맞추기가 힘들거든, 잘.
<laughs>
그래가지고 십 초는 버틸 수 있어.
십 초를 솔직히 버틸 수 있을까요? 근데 네 명에서 지금 줄지가 않아요. 사십오 초 남았어요. 저 살, 아, 이럴 때 진짜, 진짜 짜증나요. 소모 안 될 때. 우리가 술래면 재밌는데, 아, 아. 저 잡히겠어요? 아, 아. 아, 짜증나요. 아, 자동으로 잡혀서, 아, 진짜 저 똥꼬 같은 놈. 아, 푸딩이 아니고 똥꼬예요, 쟤. 아, 열받네요.
술래 제한이 말했군요.
에이씨. 어, 체력이 소모되지 않는데요. 솔직히, 솔직히 사물을 못 찾네요. 아, 좋겠다. 아, 이게 정말. <laughs> 타임오버, 숨는팀 슬리님.
좋죠.
아, 아까워요.
어쨌든 좋아요.
빨리 갑시다. 과연, 근데 왜 자꾸 숨는 팀 될, 될까요?
어, 좀 좋잖아요.
폐허. 아, 폐허에서 숨는 팀? 제발!
숨는 팀!
뭐예요? 숨는 팀이에요?
아니, 싫어.
왜요? 아,
숨는 팀 하고 싶은데. 이런 젠장이에요.
된장이겠죠.
젠장.
먹는 된장 말입니다.
젠장 맛있죠.
솔직히 저 여기 있는데 죽일 거예요? 여기 있는데?
음, 좀 이따 죽일 거예요.
아,
음, 마지막 남으면.
아, 죽이면 저 안 할 겁니다.
아, 안 죽이세요. 호팝입니다. 여기 있는데요.
아, 거미도 완전 박살났어요. <laughs> 와, 진짜 술래되셨네. 아, 거기 없었는데?
어떻게 때려요, 이거?
그냥 화면 터치하면 때려줘요.
진짜요?
근데 그 대신 화투가 있어요.
알아요?
어, 어. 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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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요. 요거.
아, 이거요?
아니. 요거, 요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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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요거 아니. 어, 요거 맞아요. 판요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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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맞아요, 요거. 때려주세요. <laughs> 요거, 요거요.
예!
요거요, 요거. 요거 잡으세요.
야.
그거 맞아요. 그거 맞아요. 안 입고? 안 잡으고 때리고 버리고.
에이, 여기.
<laughs>
고맙다, 고맙다.
제가 또 어디, 어디, 어디 있는지 알려줄까요? 일로 오세요.
알아요.
저 죽일 거예요? 일로 오세요. 이쪽이요, 이쪽. 봐봐요, 봐봐요. 일, 일로 와서 여기 와가지고. 여기, 요거요, 요거.
응, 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책도 있어요.
어디? 여기?
여기요, 여기. 가보시다 보면 여기 책도 죽이세요. 위에 있는 거. 위에 있는 거요.
어.
어? 어? 이거 맞는데? 아, 밑에 있는 건가 봐요. 밑에 있는 거 죽이세요. 어, 아닌데? 어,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죠? 아, 누가 잡았나 보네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어, 어디 가셨죠? 거기, 여기 없어요.
또 갈게요.
일단 밑으로 내려오셔서, 어, 여기 있어요! 닉네임! 요거요. 여기 상자요, 박스. 어디 가세요? 내려, 뒤로 보세요, 뒤로. 뒤로 오셔서 여기. 오케이, 잘 잡으셨고요.
맞아요?
자, 저는 다 보이기 때문에, 어, <gasps> 와, 씨.
저거 내가 봤습니다.
여기 올라오세요. 여기 화장실. 화장실 들어오세요.
잠시.
아, 뒤에요, 뒤로. 이쪽으로 봐봐요. 제 쪽으로 봐요.
보지! 어, 어디?
저거, 저거요. 저거, 저거, 이거요, 요거, 요거.
이거 맞아?
그거요. 그거 때리세요, 요거.
야, 이제 그냥 놀려야 돼, 이거.
<laughs>
야, 이거 놀리면서 때려야 돼. 아, 진짜 뛰지 마세요.
그래, 저를 못 찾는데요?
아, 미친. 안 돼.
이번엔 밑으로 내려가세요.
여기? 맞아요?
네? 뭐가요? 거기까지 가셨어요?
이거?
여기는 없어요. 여긴 없어요. 저 어디 있는지 찾아줄게요.
이제 안 돼.
와, 술래 여기요. <laughs> 술래 찾는데 들어가세요. 찾는데 들어가. <laughs> 어이가 없네요.
그러면, 어디 있어?
마지막에 진짜 저 죽일 거예요. 어, 이거 움직여요. 그 뚫어뻥 같은 거 움직, 아, 이제 움직여도 되군요. 나 놀려야지, 늘. 놀려요. 놀려요. 너 얼굴쟁이. 나 여기, 나 여기 있는데요. 안 나왔어? 안 나왔어? 안 나왔어? 안 나왔어?
응, 고마워.
그래도 제가 많이 죽여드렸잖아요, 얘가.
네. 아, 제발.
이걸로 만족하세요.
아, 여기서 조용 좀 하자.
전 이제 충전 안 꼽도록 하겠습니다. 방에 가서 합시다. 네?
아, 슬로팀. 아, 또 슬로팀이야.
저 숨는 팀이요. 솔직히 저 죽이지 마세요. 안 죽이는 게 좋을 거예요.
도와줘, 플리즈.
알겠습니다. 그 대신 도와주...
나 따라자, 나 따라다녀.
이거 솔직히 찾을 수 있겠습니까? 에이?
음.
음.
나 따라다녀.
네, 따라다니고 거기 방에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럼 되죠?
오 분 이렇게
아, 잠깐만요. 영상 끄고 다시 키.